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뭐 오늘 강세를 보인 종목군들을 보면 뭐 특별하게 뭐 바뀐 내용은 없습니다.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를 어저께 제가 어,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죠. 삼성전자는 반등은 했다. 그리고 rock bottom, 깨질 수 없는 흔히 얘기하는 콘크리트 바닥이 나오기는 했다. 근데 이건 가격이 싸서 반등이 나온 거지. 그리고 자사주 십조 원 매입이라는 그런 뉴스도 있죠. 상승을 좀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보시자고요. 삼성전자가 지금 육만 원씩 올라가고 칠만 원, 팔만 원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인가? 이렇게 올라가려면 어떤 부분을 인정받아야 돼요? 성장성입니다. 성장성. 성장성을 인정받지 못하면 주가는 안 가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왜 이런 상황이 될까요? 트럼프 트레이드. 그쵸? 지금 한국 시장은요, 트럼프 트레이드에 관련된 종목, 관련되지 않는 종목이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강세를 보인 종목군들을 보면 원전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어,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에서 대장이 맞기는 합니다. 근데 우리기술이나 이런 종목군들도 있어요. 보시면 가격을 계속해서 지켜왔죠. 지키면서 지금 어때요? 다시 들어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죠. 그쵸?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이런 종목군들인데 어때요? 이건 이미 고가를 넘어버렸죠. 조선주들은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이 미국에서 조선업의 부활은 어렵습니다. 여기서 다시 인력을 다시 키워서 이런 걸 한다고요? 조선같이 이 험한 일을 미국 사람들이 못한다는 게 아니라 이걸 보시자고요. 이런 인건비를 감당해 가면서 지금 뭘 할 수 있는 내용이 될까요? 이 자체 불가능하죠. 그러면 조선은 어떻게 돼야 돼요? 한국에다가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에다 맡겨요 그러면? 이 자체는 안 되죠. 그리고 배는 한국이 최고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아서 시장이 어려운 가운데 뭘 만들었습니까? 아예 폭락은 하지 않았고 다시 반등하는 구간이 만들어진 거고요. 우리 기술도 조금씩 들고 있고 조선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시장이 계속해서 어려운 구간이 있었잖아요. 그쵸? 이걸 보자고요. 언제부터 시장이 어려워졌었는지를 보면 우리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집니다. 보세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 칠월달 고가 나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삼월달에 고가 나왔습니다. 이렇다 할 반등 없이 빠졌어요. 이렇게 하루에 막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씩 폭락이 나온 이후에 반등을 좀 주긴 했지만 며칠 안 되죠. 이 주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다시 떨어지고 또 올랐지만 다시 떨어지고 이번은 완전 폭락하고 그러면서 다시 미국의 경기 침체가 온다는 그 가격대까지 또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코스피, 코스닥은 죽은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살아나는 종목이 있다. 원전, 원전, 조선, 조선. 그쵸? 그리고 최근에 조정을 좀 받지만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뭐 유한양행과 같이 뭐 이런 종목군들. 이거 뭐예요? 전부 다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 제가 정배열이라고 말씀드린다고 해서 차트가 중요하다, 무조건 차트 보세요, 이게 아니라 차트가 우상향하고 있어요. 즉 시세가 우상향하고 있어야 뭐가 만들어집니까?
고가의 매물대를 먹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 외국인이 언제 사는지를 보셔야죠. 자, 이쪽 구간에서 외국인, 이쪽 구간에서 외국인. 물론 한국 시장에 대한 고질적인 문제가 있죠. 상법이나 이런 부분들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됐는지 쭉 보시면 칠월 달에 있는 그 상황을 한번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칠월 달, 그쵸? 외국인들이 쭉 가다가 한번 털어요. 그리고 쭉 매수를 하는 척 하다가 바닥 구간에서 안 하죠. 그쵸? 팔월 달에. 그리고 쭉 가다가 최근에 올라오는 구간에서 뭘 해요? 다시 매수합니다. 시월 달에 올라오고 있었죠. 그리고 쭉 가다가 최근에 칠백억, 이백억 중간중간 나오는데 매도, 매도, 매도 나오는데 규모 자체가 크지 않죠. 올라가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도 이렇게 매매를 하는데 우리가 바닥을 잡을 수 있다고요? 이 자체 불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서 딱 보면서 어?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네, 역헤드앤숄더가 나왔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것보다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 여긴 확인, 올라가는 부분 매수하는 구간을 내가 어떻게 잡을지가 중요하고, 그리고 나서 시세가 나오고 나서 뭘 봐야 됩니까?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 그게 트럼프 트레이드예요. 지금 한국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종목군들은 트럼프 트레이드 말고는 없습니다. 트럼프 관련된 종목군들 말고는 없어요. 자, 간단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아까 전에 제가 조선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죠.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쵸? 트럼프 행정부, 머스크, 오픈 에이아이, 엠에스 옥죄에 돌입했다. 그쵸? 버릇잡겠다는 거죠. 그쵸? 머스크가 지금 조금 뒤처져 있는 내용을 따라잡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필요하죠. 왜? 데이터 센터를 돌려서 에이아이를 키워야 되니까. 그러려면 전기가 필요합니다. 그 전기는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가장 효율 높은 에너지는 뭐예요? 머스크는 효율에 관한 한은 사실상 타의 추종을 불허하지 않습니까? 그 효율적인 에너지원, 탄소 배출을 하지 않으면서 뭘 해야 돼요? 원전 말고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에스엠알, 그쵸? 에스엠알 이 뭡니까? 소형 모듈 원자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국 뉴스케일 파워의 심볼이기도 합니다. 그쵸? 우리나라 종목 코드인데 미국은, 그쵸? 심볼로 합니다. 그러면 에스엠알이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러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같이 상승을 했는데 체코 원전과 두산그룹에서 장난을 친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은 다 일단락이 된 겁니다. 근데 트럼프가 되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원전, 그리고 조선, 이런 부분들이 부각되기 시작한 거다. 근데 여기에, 그쵸? 누가 있어요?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엔비디아 지피유를 매입하는 순위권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말해 뭐합니까? 에이아이는 계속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이아이 에너지 테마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맞춰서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국 시장보다 더 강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바이오, 바이오 쪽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군들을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그쵸? 왜? 시세가 유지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올라갈 때 어떤 형태를 만들어서 올라가는지를 보자고요. 여기서 뭐 에스엠알이 이렇고요. 원전은 이렇고요. 계약이 이렇게 될 거고요. 이거 틀리면 그게 아니라 우리 확인만 하면 된다고요. 알테오젠 보세요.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이월달, 삼월달입니다. 이때부터 그냥 바닥에서 치고 간 것 같죠? 아니에요. 쭉 돌려보면 언제입니까? 이거 보세요. 이십삼 년 구월달입니다. 이때 신고가 만들었어요. 여기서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쭉 왔다가 이쪽에서 매매하는 겁니다. 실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보시면 보세요. 이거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알테오젠 매수와 매도, 매수, 매수. 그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해왔다는 점 확인하고 매매를 하니까 원전 관련돼서 보여드릴까요? 우리 기술. 자, 어때요? 우리 기술입니다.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가고 있죠. 팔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산, 그쵸? 두산이 먼저 상승을 했거든요. 에스엠알 올라갈 때 삼월 달에. 그리고 나서 신고가 가고 나서 상승하는 구간 뭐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어때요? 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구간. 그리고 지금 다시 올라오죠? 뭐 해야 돼요? 매수 구간 잡으면 됩니다. 두산그룹도 이제 하도 말들이 많아가지고 더 이상 그, 어, 장난을 못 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 내용에 대해서 시세가 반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내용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기보다 일단 올라가는 종목군들을 추려놓고 선별해놓고 그리고 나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어, 고가에서 많이 떨어지네요 이러면 안 할 게 아니라 고가에서 떨어지는데 이제 어떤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실적에 대한 반영이 되어 있는가, 이 부분입니다. 근데 이걸 잘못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까지 될 수 있냐면, 실적에 대한 반영이 실적이 좋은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적은 좋지 않은 종목이 더 많이 갑니다. 왜? 앞으로 좋아지는 게 더 중요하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원전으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이 있나요? 자, 실제 실적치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실적이 뭔가 좋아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여기에는 두산밥캣의 실적이 포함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 두산밥캣은, 그쵸? 두산밥캣은 연간 일조 원을 벌어들입니다. 그럼 보세요. 이십이 년 일조 원 빼고 그냥 일조 원이라고 쳐볼게요. 이십삼 년 일조 원 빼고 이십사 년 예상치 일조 원 빼봐요. 못 벌어요, 돈을. 천억, 사천칠, 뭐 한 사천칠백억 정도, 여기 한 오백억 정도 벌 예정이라는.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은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돼서 원전된 수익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다. 원전으로 인한 수익은. 근데 알테오젠 보세요. 주가 엄청나게 폭등하고 있, 있는 상황 다들 아시죠? 어때요? 적자, 적자, 적자예요. 리가켐바이오 엄청 강하죠? 리가켐바이오 적자, 적자, 적자예요. 반대로 하이닉스 어때요? 실적이 좋을 때 주가 안 가고 실적이 적자로 딱 떨어지니까 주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실적이 좋아지는 딱 흑자 전환하고 두 개 분기 지나가기도 전에 뭐가 나와요? 고가 찍고 떨어집니다. 이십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실제 주가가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하이닉스 주가 아닙니까? 그쵸? 이십오만 원 칠월 십일일 날 딱 찍고 쭉 빠지죠. 위에 거 지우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좀 크게. 실적을 봐야 되는 이유인데 그 실적을 좋은 걸 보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는데 성장에 대한 부분이 있느냐, 이 성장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할 거냐, 그게 가격으로 아는 겁니다. 미증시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보시면 되고, 지금은 트럼프만 믿고 가면 된다. 왜? 한다면 하니까. 그리고 트럼프 말을 누가 감히 어길 수 있나요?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이 년은 그쵸? 미국의 중간선거가 되기 전까지는 트럼프 그냥 동무됩니다. 이쪽에 맞춰서 가는 게 맞고요. 이런 부분에 맞춰서 시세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 쭉 보시면 보세요. 만기일 조선과 바이오만 강세 마감했다. 바이오 종목을 잘 골라야 된다. 조선은 시점이 중요하다. 즉 바이오는 강했고 조선은 트럼프 트레이드로 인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점 보세요. 금요일 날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 지난주 얘기예요. 확인 후에 매수해야 되고 종목은 바이오 조선 확정이다. 보세요. 그리고 나서 금요일 날 삼성전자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씩 반등하면서 뭐가 나왔나요? 코스피가 반등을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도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보시면 실제 반등을 했죠. 십오일 날 금요일에 삼성전자 칠 퍼센트 반등, 시장 바닥 나왔다. 삼성전자가 추세를 바꾼다는 게 아니라 더 내릴 수 없다는 거다. 다음 주 바이오 조선은 수월하게 매매하면 된다. 근데 아직까지 바이오는 바닥이 안 나왔기 때문에 매매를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선도 가격대를 보고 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원래 좋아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매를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세요. 바이오 조선 미용 의료를 제외하고는 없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나왔죠. 폭락하던 시장이 끝났다. 앞으로 반등이 크게 나온다기보다 하락을 멈추고 종목 장세가 나온다. 어떤 종목? 트럼프 트레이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번 주는 확인 후 매매 예정이다. 시장에 대한 악재도 이제 끝나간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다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여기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무엇보다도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그 이후에 보는 겁니다. 올라가고 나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자 이제 안 빠져, 이제 안 빠져, 이제 안 빠져. 올해 같았으면 그래, 이 세 개 다 맞췄다 치자. 보세요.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여기 버틴다고요? 이거 불가능하다. 그쵸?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답입니다. 그리고 고가 돌파한 이후에 매매하는 게 답입니다. 신고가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왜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실전에 대한 얘기를 드린 거고요. 무엇보다 원전 관련된 내용, 트럼프만 믿고 가자. 그리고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 보유기간 대폭 줄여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론적인 부분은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가격 전략 두 가지 내용으로 준비를 해놨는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켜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가격에 대한 부분 함께 내용 정리를 해놨고요.
어떤 종목이든 고가 돌파하면서 시세를 내기 때문에 알아두면 다른 종목에도 대입이 가능하다는 점. 자, 무엇보다도 이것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이었고 어려운 시장도 이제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그리고 연말이나 연초에 이제 시장이 좀 회복이 될 텐데 그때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